예레미야 오 장 이십이 절 하반절입니다. ויתגעשו ולא יוכלו והמו גליו ולא יבלונהו입니다. 여기 실룩 파숙 자켓 카톤이 있습니다. parsing할 단어들이 꽤 많이 보이는 요번 단어들입니다. 여기까지, 아이고, 마지막에 있는 야벨룬후까지가 parsing할 수 있고요. 어, 앞에서부터 해보겠습니다. 이거 히트파일 stem입니다. 히트파일이 재귀형이라는 형태고요. 와이크톨입니다. 어, 그리고 삼 인칭 남성 복수이고요. 어근은 갈렙, 아니 갈렙이래요. 김멜, 아인, 쉰입니다. 그래서 가아쉬 동사인데요. 이게 흔들다, shake라는 뜻입니다. 근데 히트파일이다 보니 shake himself, him, themselves가 되겠네요. themselves. 그래서 삼 인칭 남성 복수가 주어이다 보니 they shake themselves입니다. 그들이 스스로 흔들었다. 스스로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럼 그들이 누구냐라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건데 조금 지나가서 해볼게요. velo가 있습니다. ve는 and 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또 있는 게 but이나 therefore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위 접속사, 역접 접속사, 결과 접속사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겠고요. 문맥에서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lo는 not이고요. 요칼루라는 말이 왔습니다. 이게 칼 imperfect이고요. 삼 인칭 남성 복수 어근은 어, 요드 코플 라메드입니다. 야칼 동사인데요. 이게 able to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단어입니다. 근데 어, able이 아니라 어, 아, able 맞네요. able to. 그래서 뭐 가능하다 뭐 이런 뜻인데 어, 이게 prevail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승리하다라는 거죠. overcome하다. 그래서 첫 번째 자켓 카톤까지는 그들이 스스로 엄청 흔들었지만 그럼에도 가능하게 하진 못했다. 승리하지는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인지는 다음 문장까지 끝까지 가보고 한번 어, 추려볼게요. 어, 외함, 외함무라는 말이 왔습니다. 칼 웨카탈이고요. 삼 인칭 공성 복수의 어근은 헤이 멤 헤이입니다. 해서 함마 동사이고요. 이게 make a noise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끄럽게 하다, 소리를 만들다인데 콩캉콩캉대다 뭐 이런 식으로도 번역을 합니다. 하고 갈라브라는 말이 있는데요. 가, 여기 갈이라는 말이 왔습니다. 이게 wave라는 뜻, 파도이고요. 아브, 아브는 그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의 파도가 어, 맹렬했다라는 뜻인데 ve가 왔습니다. 여기서도 but으로 번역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나 하지 못했다. 야벨룬후라는 말입니다. 여기 앞에서도 나왔던 그 단어인데요. 칼 임퍼레이 아이고 imperfect 하고 삼 인칭 남성 복수 어근은 아인 베이트 레시 아바르 동사 패스하다라는 뜻이고요. 후는 삼 인칭 공성 복수입니다. 여기 눈은 에네르기 쿰 눈이다 싶고요. 그래서 그들 그럼에도 그들이 지나가지 못했다. 그들을 이란 뜻입니다. 그럼 여기 지나가지 못한 후 삼 인칭 공성 복수가 누구냐 했을 때요. 여기 요건 겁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הוגבור לים 해서 חוק חוק עולם이 된 영원한 경계를 넘을 수 없다라는 거고요. 그럼 여기 주어 무엇이 그 shake를 했는데 흔들었는데 승리하지 못했고 그리고 그것이 소리를 소리를 내면서 쿵쾅쿵쾅 댔는데도 지나지 못했다라는 거는 이 경계를 지나지 못하는, 특히 바다에 놓여져 있는 경계를 지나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여기 그들은 여기 있는 גל 어, 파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파도가 철썩철썩 돼도 그 경계를 넘어서지 못했다, 승리하지 못했다라는 뜻이고요. 파도가 쿵쾅쿵쾅 돼도 이 경계를 지나지 못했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ויתעשו ולא יכול יוכלו 어, והמו 와, 아니, גל, גליו ולא יעברונה, <laughs> 죄송합니다. יעברונהו입니다.